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랑 영상으로 인사한 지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할 수 있어서 전도사님 기분은 지금 너무너무 기뻐요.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는 비밀이 한 가지 있는데 바로 무슨 비밀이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이쁜 자세로 예배드리고 또한 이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또 열심히 율동하며 큰 소리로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세요. 그리고 또 누가 알고 있을까요? 바로 전도사님이랑 우리 친구들 반 선생님들이 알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이 모습을 어머니 혹은 아버지가 사진으로 찰칵찰칵 찍어서 보내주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비록 만나지는 못해서 너무너무너무 아쉽지만 이렇게 사진으로 또 영상으로라도 우리 친구들 얼굴을 보니까 전도사님이 너무너무 행복한 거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었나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쁜 모습으로 그리고 열심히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준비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먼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거예요. 아참! 그리고 오늘은 전도사님이랑 비행기를 타고 슝슝 날아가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대되나요? 그럼 우리 친구들 찬양 드리러 출발! 슝슝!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우와, 우리 친구들 찬양을 너무 잘했고 열심히 율동해서 바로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의 찬양을 기뻐 받으셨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과연 무엇인지 같이 말씀을 들으러 가볼까요? 슝슝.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오 장 십팔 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말씀 읽을 준비를 해볼게요. 율동 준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을 읽어볼 건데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큰 소리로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잘했어요. 우리 같이 천천히 큰 소리로 오늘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우리 친구들 조금만 더 힘내서 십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다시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아멘! 오늘 성경은 바로 바울 선생님이 예전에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불리는 교회를 세우셨는데 바울 선생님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직접 써준 편지예요. 바울 선생님은 처음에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아주 많이 많이 칭찬해 주셨어요. 바울 선생님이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이 교회 사람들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었는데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사람들은 믿음은 아주 커지고 성장했기 때문에 칭찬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늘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이렇게 성장하게 되어 너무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 교회 사람들이 계속 성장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바울 선생님은 늘 교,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렇다면 바울은 어떤 점을 보고 이 교회 사람들이 성장했다고 생각했을까요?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또 어떻게 생활했을까요? 교회 사람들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지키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이 세 가지를 잘 지켜서 하나님께 그리고 바울 선생님에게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전도사님이랑 이 세 가지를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믿음이에요. 이 교회 사람들에겐 아주 큰 믿음이 있었답니다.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었고 하나님을 또 찬양하고 예배드리려고 하는 이 삶을 살아가려고 엄청나게 노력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교회 사람들을 기쁘게 생각하셨고 또 교회 사람들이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뻐 찬양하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착한 마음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사랑이에요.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더 큰 사랑을 우리 교회 사람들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아픈 사람들을 도와줬고요. 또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먹을 것을 또 나눠주기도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아주 큰 사랑을 우리에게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소망이에요. 소망이란 뜻은 바로 어떤 일이 잘 이루어지길 바라는 뜻이에요. 교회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교회 사람들은 아무리 힘든 상황 속에서도 지치지 않고 힘을 낼 수 있었어요. 그 이유는 나중에 다시 이 땅에 와서 나를 사랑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보아도 너무 이쁘고 칭찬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 선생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전도사님이 말씀 앞에서 바울 선생님은 어떻게 기도한다고 했죠? 늘 감사함으로 기도한다고 했죠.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 감사함으로, 감사하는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요. 주변 상황이 어떠하든지 항상 감사함으로 기뻐하던 사람이 성경에 나오는데 어떤 사람인지 우리 같이 영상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슝슝.
하박국의 감사. 아, 안녕하세요. 뭐라고요? 아, 왜 이렇게 힘이 빠져 있냐고요? 그거야. 이 나무 좀 보세요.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어야 하는데 열매가 하나도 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힘이 빠진 거예요. 무화과 열매가 많이 열려야 우리 가족들도 열매를 먹고 또 열매를 팔아 돈을 벌 수 있는데 정말 큰일이에요. 음, 그런데 어디서 노랫소리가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친구들, 혹시 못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네? 이 나무도 무화과 나무냐고요? 아니요. 이건 감람나무예요. 이 감람나무가 원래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원래는 열매를 얼마나 많이 맺는다고요. 그때 나무를 이렇게, 어? 이렇게 흔들면 열매가 우수수 떨어지고는 했어요. 그 열매를 먹기도 하고 이렇게 밟으면 기름이 나오기도 했는데 그 기름을 어디에 쓰냐고요? 아유, 쓸 데야 많죠. 먹기도 하고 상처를 치료하는 데 쓰기도 해요. 그런데 그러면 뭐해요? 이렇게 열매가 하나도 없는데.
그런데 어디서 노랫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아요? 하긴 이렇게 슬플 때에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있을 리가 없지요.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냐고요? 보면 모르세요? 아, 동물이 한 마리도 없으니 모를 수도 있겠네요. 이쪽은 양들이 사는 우리, 이쪽은 소들이 살고 있는 외양간이에요. 지금은 한 마리도 없지만 말이에요. 양도 소도 한 마리도 없으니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 저 사람 노래를 부르잖아? 대체 무슨 좋은 일이 있다고 노래를 부르는 거지? 누가 노래를 부르기에 잘못 들었나 했더니 아니, 먹을 것도 없고 동물도 없어서 마을 사람 모두가 슬퍼하고 있는데 당신은 뭐가 기쁘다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이 상황이 저도 너무 걱정되고 슬픕니다. 하지만 여러분, 무화과나무에 꽃이 피지 않고 감람나무에서 기름이 나지 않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저는 저를 구원하신 하나님 때문에 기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하박국은 아무것도 없을 때라도 하나님 때문에 기뻐한 믿음의 사람이었답니다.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바로 하박국이라는 사람이 언제나 어느 상황에서나 감사함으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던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 때문에 유치원에 가지도 못하고 밖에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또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고 교회에서 예배드리지도 못해서 속상하고 아쉬운 마음들이 있겠지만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바로 옆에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안아주고 계셔요. 하박국이라는 사람처럼 주변 환경이 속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나요? 전도사님이랑 약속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는 약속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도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큰 믿음을 가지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착한 마음으로 착한 일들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많이 많이 도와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엄청 엄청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주변 사람을 사랑해주고 주변 친구들을 또 사랑해주고 배고프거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이 먼저 가서 간식도 나눠주고 먼저 가서 사랑을 나눠주고 도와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소망하면 좋겠어요. 나중에 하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 라고 말씀해 주실 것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소망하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 세 가지 잘 지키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겠죠. 전도사님이랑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약속을 잘 지키기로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약속할 수 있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율동으로 chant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우리 chant를 배워보러 갈까요? 슝슝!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귀를 쫑긋해서 잘 들었나요? 그렇다면 선생님이랑 같이 오늘 말씀 내용으로 반짝 퀴즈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 오늘 만화 성경 스토리에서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했던 사람이 누구일까요? 선생님이 보기를 줄 거예요. 몇 번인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맞춰볼까요? 일 번 모세, 이 번 요나, 삼 번 하박국. 과연 몇 번일까요? 네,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정답이에요. 참 잘했어요. 그러면 두 번째 문제 갈까요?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사람들이 어떤 것 때문에 바울 선생님에게 칭찬을 받았을까요? 선생님이 보기 네 개를 줄 건데요. 이 중에서 맞는 것 세 가지를 찾아주면 돼요. 과연 몇 번일까요? 일 번 믿음, 이 번 사랑, 삼 번 소망, 사 번 인사. 자, 정답은 무엇일까요? 네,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세 개 모두 잘 골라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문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까요? 보기에서 하나를 골라주세요. 일 번 슬픔의 마음, 이 번 감사의 마음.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네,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정답을 다 맞춰주었어요. 정말 잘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말씀을 이렇게 집중해서 잘 듣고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려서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예배를 정말 기뻐 받으셨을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슝슝!
우리 친구들, 오늘 영상 예배도 기쁜 마음으로 드렸나요? 벌써 아쉽게도 마지막 코너예요. 바로 오늘의 반짝 이벤트! 오늘의 반짝 이벤트를 참여해주는 모든 친구들에게 워터게임기를 선물로 줄 거예요. 오늘 말씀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chant를 열심히 따라해서 동영상 촬영을 해서 키즈노트에 올려주거나 반 선생님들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참여해주는 모든 친구들에게 선물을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워터게임기 선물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열심히 말씀 chant를 따라해보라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